조병과 신세계로.
꽃다운 19살, 앳된 얼굴에 족두리 쓰고 나는 시집을 갔었더랬다. 어느새 세월은 60년이 지나 먼 옛날의 일이 돼버렸네. 이제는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훨씬 짧아졌지만 앞으로 남은 날들만이라도 편안해보고 싶다. 아들아, 다 늦게 이 애미가 미안하다만 엄마 이혼하고 싶구나. 같이 변호사 사무실에 가줄래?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아, 네. 어서 오세요.
네, 저희 어머니 일로 같이 왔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많이 노쇠하셔서.
아이고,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천천히 말씀해보세요. 변호사님, 제가 이렇게 다 늙어서 이혼한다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80인데 남은 날들이라도 자유롭고 싶어서. 잘 오셨습니다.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나요? 남편이 평생 동안 바람을 피웠어요. 제가 19살에 시집 갔을 때부터 남편에게는 다른 여자들이 끊이지를 않았어요. 결국 10년도 채 못 살고 다른 여자랑 살겠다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울고 있는 저에게 윽박지르던 남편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 여자는 부유해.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나는 그 여자랑 살 거야. 이혼해. 이혼! 답답하고 꽉 막힌 너랑은 달라!
하지만 이미 자식이 셋이라 이혼도 못하고 그 뒤로 50년이 넘게 남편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언젠가 오겠지 하며 기다리고만 살았어요. 그러면 지금까지도 남편분은 집에 돌아오지 않으셨고요? 네. 남편은 그 뒤로 50년 동안 상간녀랑 살림 차리고 살았어요. 남편은 그 여자랑 아이까지 낳고 부부처럼 살아요. 그 상간녀에게 참 잘해줍디다. 저한테는 생활비도 안 주고 아내 취급도 안 해주었어요. 어느 날은 남편이 집에 오더니 집에 있던 쌀과 돈을 가져갔어요.
왜 이거밖에 없는 거야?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짜증나게.
여보, 쌀을 가져가면 어떡해요? 우리는 뭘 먹고 살라고?
뭐? 너는 그냥 굶어 죽어야 돼. 감히 어디다 따지고 들어?
남편은 제게 굶어 죽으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laughs> 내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laughs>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머님, 말씀하시기 힘드시면 차라도 한 잔 드시고 하시겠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고령의 의뢰인은 잠시 휴식을 취한 뒤 힘겹게 말씀을 이어나갔다. 남편이 가정을 돌보질 않으니 저는 시댁의 도움으로 살아갔어요. 그러다 시아버지께서 노안으로 몸져 누웠죠. 시어머니도 나이가 들어 힘이 달리고 시아버지 병간호는 고스란히 제 몫이 되었습니다. 시아버지의 병세가 심해지면서 저는 시아버지 똥오줌 수발까지 다 들었습니다. 그렇게 대소변 수발 들던 시아버지 돌아가신 후 시어머니는 마지막 가시는 길까지 제가 보살펴드리고, 어머니, 잘 가셔요, 어머니. 아이 셋도 홀로 키워냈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와. 어느새 아이들은 장성하여 독립해서 떠났고 저는 텅 빈 집에 홀로 남게 되었지요. 그렇게 홀로 남아서도 저는 참 미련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남편은 돌아올 거야. 늙고 병들면 집으로 돌아올 거야. 그렇지, 나비야? 그렇게 홀로 집을 지킨 지 10년이 넘게 흐르고 드디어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이,
여보?
어, 그래, 나요. 우리 집 한 채 갖고 있는 거 말이야. 조만간 그 집 팔 거니까 그리 알아?
예? 그 집은 왜?
가타부타 묻지 말고 한 1억 떼줄게. 나머지는 우리 마누라 줘야 돼. 그리 알아?
무슨 이런... 여보세요? 남편은 그렇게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 집이 10억은 훌쩍 넘을 텐데 저에게는 1억 준다고 그렇디다. 남편에게 아내는 내가 아니라 그 여자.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남편은 영원히 돌아오지 않겠구나. 이제 갈라서야겠다. 소송이 시작되었다. 의뢰인은 고령의 몸으로 법정을 오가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셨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의뢰인은 나날이 쇠약해져 갔고 자녀들은 어머니를 걱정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렇게 수개월이 흐르고 드디어 조정기일이 잡혔다. 그런데 남편 측 변호사로부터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다.
조 변호사님, 조정기일을 좀 미뤄야겠습니다. 우리 의뢰인이 몸이 안 좋아지셨어요. 아무래도 고령이시다 보니.
아, 네. 남편분 역시 건강이 악화되어 법원에 오기 힘들다는 것이었다. 나는 자녀분에게 그 사실을 전달했다. 저 아버님 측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아버님 몸이 안 좋으시다고 조정기일을 미뤄야겠대요.
예? 우리 아버지 몸이 안 좋다고요? 어제 지나가며 우연히 보았는데 어제 동네 소고기집에서 술이랑 고기랑 잘만 드시던데요?
예?
하, 이 양반. 우리 어머니 요즘 건강 확 안 좋아지신 거 알고 시간 끌려고 수작 부렸네. 이혼 흐지부지 안 되는 걸로 해서 돈 안 주려고 그러는 걸 거예요. 참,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아이고, 그렇군요. 남편 측은 끝까지 이기적으로 나왔다. 결국 예상보다 좀 더 늦게 잡힌 조정기일에서 남편 측은 한 푼도 못 주겠다고 버티다 가까스로 4억 원에 합의가 되었다. 6억은 주셔야 됩니다.
6억? 6억까진 못 줘. 4억으로 해, 그냥.
나는 의뢰인에게 말했다. 어머님, 지금 4억에 합의 안 하고 재판 더 진행하면 6억은 받으실 수 있어요. 아, 나는 더 이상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몸이 너무 아픕니다. 그냥 여기서 끝내고 쉬고 싶어요. 하지만 너무 쇠약해진 의뢰인은 더 이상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무리였다.
자녀 역시 어머니의 건강이 우선이었다.
변호사님, 어머니 의견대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돈보다 어머니 건강을 살펴야 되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4억의 합의 마무리할게요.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수개월의 재판이 드디어 끝나고 의뢰인은 자유의 몸이 되었다. 60년 동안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희생만 하고 살아온 그녀의 삶에 늦게라도 자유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했다.